기호 8번 오준호 후보를 만날 수 있습니다. 범여권의 비례연합 정당의 정책 협약을 이끈 실력 있는 후보입니다. 이제는 실력 있는 정치인이 대구를 대표하는 정치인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기호 8번 오준호에게 행사해 주십시오.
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사전투표 열기가 역대급입니다. 이 열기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? 윤석열 정부의 무능과 실정을 심판하겠다는 우리 시민들의, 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민심 아니겠습니까? 과거의 한 철학자는 기대와 희망을 이렇게 구분하기도 했습니다. 기대는 어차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희망은 우리가 간절히 간절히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. 우리 수성 유권자 여러분, 우리 대구 유권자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서 저 오준호의 꿈을 함께 이루어주십시오.